사순절 35번째 날 고난주간의 월요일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21장 12절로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난주간의 월요일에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말씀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우리의 교회와 거룩한 성전된 우리의 몸과 마음의 상태를 살피고 주님께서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록 깨끗하게 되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고난주간의 월요일입니다. 성경은 이날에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집인 성전의 의미를 바로 세우셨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일은 성경 기록에 의하면 예수님께서 최초이자 최후로 폭발적인 분노를 행동으로 표현하신 사건이었습니다. 요한복음 2장 15절에서 16절에 있는 성전 청결 사건 기록을 보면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라고 하셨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예레미야 7장에 있는 말씀, 하나님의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는 말씀을 인용하셨습니다. 교회와 성도들이 하나님의 집인 교회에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 일깨워 주시는 말씀입니다. 또한 성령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 된 우리의 몸과 영혼을 우리가 어떻게 가꾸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알려주시는 말씀입니다. 교회는 철저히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며 구원의 찬양을 올리는 곳이어야 합니다. 예수님 당시의 예루살렘 성전은 안타깝게도 예배드리고 기도드리는 일보다는 특정 계층이 자신들의 경제적 이익을 얻는 데에 더 열심을 쏟는 곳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물을 드리기 위해서는 흠없는 양과 소가 필요했습니다. 또한 헌금을 하기 위해서는 다른 나라에서 사용하는 화폐가 아니라 오직 이스라엘에서 사용되는 돈만 쓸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성전에 오는 대다수의 사람들은 멀리 다른 지역에서 살아가다가 여호와 하나님의 절기가 되면 성전에 찾아오는 이들이었습니다. 먼 길을 오는 순례자들이다 보니 양이나 염소를 직접 골라서 끌고 오는 일은 불가능했습니다. 성전에 헌금 드릴 돈도 이스라엘에서 사용되는 화폐를 준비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자 그 틈새 시장을 노리고 이권을 챙기는 사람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성전에서 비싼 비용을 받고 양이나 염소 혹은 가난한 사람들의 예물이었던 비둘기를 판매하게 되었습니다. 돈을 바꾸어주는 환전상도 생겨났습니다. 그들은 성전 관리 권력을 장악하고 있던 제사장들에게 경제적 이익을 상납하는 방식으로 서로 이권을 챙겼습니다. 그러다 보니 거룩하고 깨끗해야 할 성전이 시장통이 되고 말았습니다. 기도와 찬송 소리는 들리지 않고 가축의 울음소리가 더 커졌습니다. 돈 바꾸는 사람들의 목소리만 커졌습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님께서 노끈으로 만든 채찍을 들고 그들을 쫓아내시기에 이른 것입니다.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엄청난 개혁 사건이었고 당시의 특권 계층이 몹시 위기감을 느꼈을 사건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거하시고 너무나 사랑하시는 성전, 교회라 할지라도 인간적인 계산과 목적과 이기심, 허영심이 앞서고 기도와 찬양을 잃어버리면 하나님께서 채찍을 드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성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예루살렘은 절대로 적에게 함락되지 않고 성전은 절대로 파괴당할 리가 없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백성이 도저히 회개하지 않으면 그 이름을 두신 예루살렘 성전이라고 할지라도 철저히 무너지게 두시는 분이십니다. 구약과 신약 사이의 역사에서 그런 일을 두 차례나 경험했으면서도 이스라엘 백성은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님께서 직접 채찍을 들어 경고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슬프게도 그들은 예수님의 경고를 듣지 않았고 예루살렘 성전은 주후 70년경에 다시 파괴당하여 지금까지 성전이 없는 채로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의 본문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이 교회와 거룩한 성전된 우리의 존재 자체에도 보내시는 메시지입니다.
코로나19 사태를 겪으면서 교회 역시 많은 혼란과 어려움을 겪었고 지금도 겪고 있습니다. 모이는 것이 당연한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때 우리는 교회의 의미와 교회에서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 되새겨 보아야 할 것입니다. 교회의 의미와 소명에 대해 깊이 기도하면서 온전한 개혁을 이루어야 할 시기입니다. 지금 우리의 교회를 정결하게 세우지 않는다면 교회는 다시는 온전히 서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경고와 메시지를 알아듣고 예루살렘 성전 같은 비극에 빠지지 않고 정결하고 거룩하게 새롭게 부흥하고 성숙하는 교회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몸된 교회를 이루는 지체가 되는 성도들은 교회가 참으로 예수님의 몸된 성령의 전이 되도록 날마다 거룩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영적인 청결을 이루도록 거룩한 성도의 말과 행동을 향해 나아가십시다. 교회가 이상하다고 슬퍼하고 낙담하고 비판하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내가 속한 하나님의 전이 망가지면 거기 속한 나 또한 무너진다는 진실을 명심하고 온전함을 위해 기도하고 애쓰는 저와 여러분 되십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수고와 눈물과 땀을 하나하나 모두 보시고 하나님 나라 CCTV에 다 기록하고 계십니다. 정성을 다해 교회의 일을 할 때 헛수고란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 보십시다. 나는 교회를 어떻게 여기고 있습니까? 내가 교회를 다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답은 오늘 말씀 본문을 통해 예수님께서 알려주셨습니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내 아버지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이 고난주간에 주님의 피로 사신 교회의 의미를 바로 세우고 주님의 성전이 되어가는 우리 모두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 35번째 날이자 고난주간의 월요일에 주님의 백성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계실 때에 예수님을 분노하게 만든 일을 기억합니다. 성전과 교회를 사랑하시지만 백성이 그릇 행하여 성전을 더럽히고 그 죄를 회개하지 않을 때에는 성전에 대하여 따끔하게 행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제대로 깨달아 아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성전과 교회는 기도하는 집이라고 하셨습니다. 거룩하고 진실한 기도의 향기로 교회를 가득 채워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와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중에 주님을 믿고 사랑하며 순종하는 것보다 크고 작은 현실적 이득을 욕심내는 일에 더 마음과 정성을 쏟거나 주님보다 재물을 더 사랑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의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고난주간에 나의 생명을 살리시고 죄의 권세에서 자유롭게 만들어 주시고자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의 뜻과 사랑을 깊이 깨달아 알고 몸과 마음과 생활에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세상 어떤 것보다 주님을 제일 사랑하게 하시고 주님의 피 값으로 사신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일에 열심을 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령께서 거하시는 우리의 몸과 마음을 말씀과 기도로 뜨거운 헌신과 순종으로 정결하게 하셔서 주님의 선한 뜻을 이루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문희경서교회를 위해 간구합니다. 하나님께서 기쁘게 머무시는 깨끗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인간적인 이익이나 즐거움을 얻는 데 골몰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데 힘을 보태는 거룩한 성령의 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헌신하며 수고하는 주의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몸과 마음이 성령의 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나라를 위해 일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일을 맡아주시는 은혜를 맛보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고난주간의 월요일입니다. 나를 위해 고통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절제하고 주님과 동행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보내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를 더럽히려는 악한 세력과의 전쟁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보혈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죄와 악을 깨끗하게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